어떻게 이렇게 복잡한 상황에 휘말리게 되었을까요? 처음에는 서울에서의 삶이 마치 꿈처럼 보였습니다. 반짝이는 불빛과 행복에 대한 약속으로 가득했죠. 저는 하나 젊은 패션 디자이너로서 항상 제 작품과 삶에서 진정성을 추구했습니다. 제 남자친구 지훈은 제가 바라던 모든 것이었습니다. 그는 자상하고 애정이 넘치며 항상 제 곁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뭔가 마음에 걸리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의 가장 친한 친구 민서는 하나의 수수께끼였습니다. 그의 무심하고 도발적인 태도는 설명할 수 없는 방법으로 저를 끌어당겼습니다. 그가 나타날 때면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민서는 저를 끌어당기는 자석 같은 존재였습니다. 우리 시선이 마주칠 때면 마치 에너지가 충돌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항상 이런 생각을 떨쳐버리려 했고 우리 관계의 긴장감 때문이라고 탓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긴장감은 점점 커졌습니다. 우리 사이의 분위기는 모두 함께 나가기로 한 어느 밤에 악화되었습니다. 웃음과 대화는 자연스럽게 오갔고 음악이 주변을 감쌌습니다. 술이 나머지를 채웠습니다. 저는 단순한 장난이 그 이상으로 변할 줄은 몰랐습니다. 민서가 다가왔고 그의 익숙한 향수가 저를 감쌌습니다. 단순한 우정이 더 강렬한 무언가의 무게 아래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춤은 앞으로 다가올 일의 첫 번째 신호에 불과했습니다. 지훈이 몇몇 친구들과 대화하러 자리를 비운 사이 민서는 저를 더 가까이 끌어당겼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제가 해석할 용기가 없는 무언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음악의 비트가 제 심장에 메아리쳤고 저는 위험한 상황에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민서는 미소 지으며 저를 당황하게 하는 무언가를 말했습니다. 그는 제가 모르는 비밀을 언급했습니다. 그가 무슨 말을 할 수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마음이 불안해졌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제 머릿속은 혼란스러운 생각들로 가득 찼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져선 안 되지만 우리 사이의 화학 반응은 분명했습니다. 그 밤 집으로 돌아왔을 때 제 마음은 갈라져 있었습니다. 지훈은 제 옆에서 너무나 행복해 보였지만 제 안에서는 감정의 소용돌이가 일고 있었습니다. 민서에 대한 불확실성과 그가 무엇을 밝힐 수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저를 잠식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깨닫지 못한 것은 우정과 욕망 사이의 경계가 더욱 흐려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후 며칠은 평범함과 조용한 긴장의 혼합이었습니다. 민서는 더 가까워진 것 같았고 만날 때마다 무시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상호작용은 이중적인 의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도 이 매력을 느꼈는지 궁금했습니다. 지훈은 자신의 일과 꿈에 몰두한 채 이 모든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오후 새 프로젝트 작업을 하던 중 민서에게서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그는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고 했습니다.
제 심장은 요동쳤고 불안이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무엇을 원할까요? 모든 것이 바뀌는 순간이 될까요? 카페에 도착했을 때 분위기는 무거웠습니다. 민서는 진지한 표정으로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는 지훈과의 우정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지만 그의 말에는 다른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내게 더 깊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고 털어놓기 전에 망설였습니다. 그 고백은 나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시간은 순식간에 흘러갔고 우리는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는 우정에 갇힌 느낌을 받았고 내에 대한 끌림이 그를 혼란스럽게 만든다고 설명했습니다. 민서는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생각해보라고 요청했습니다. 나의 충성심이 나뉘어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열정은 존재했지만 죄책감도 있었습니다. 서울에서의 삶은 마치 연극 같았고 나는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민서는 마치 내가 아직 가지고 있지 않은 대답을 기다리는 것처럼 강렬하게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무거운 침묵의 순간이었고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만남 이후 현실은 감정의 게임이 되었습니다. 민서는 계속해서 내 마음속에 떠올랐고 지훈과의 관계를 흔들었습니다. 나는 일에 집중하려고 했지만 민서의 모습이 나를 따라다녔습니다. 우리는 더 자주 만나게 되었고 함께 있을 때마다 긴장이 고조되었습니다. 결정을 내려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민서의 가까움이 나를 변화시키고 있었고 내가 사랑과 우정에 대해 믿었던 모든 것을 도전했습니다. 단순한 욕망이 통제할 수 없는 욕망으로 변하고 있었습니다. 옳고 그름의 경계가 점점 더 흐려지고 있었습니다. 날들은 주가 되었고 압박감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지훈은 그의 문제에 몰두하며 더 멀어져 보였습니다. 반면에 민서는 항상 가까이에 있었고 나를 갈등하게 만드는 강렬함을 가져왔습니다. 열정은 커져갔고 나는 점점 더 그에게 끌리게 되었습니다. 어느 밤 상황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파티가 끝난 후 민서는 나를 더 조용한 곳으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의 분위기는 긴장감으로 가득했고 우리 사이의 화학 반응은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다가왔고 충동적인 순간에 우리는 키스했습니다. 마치 우리 주위의 세상이 사라진 것 같았습니다. 그 키스 후 현실이 나를 강타했습니다. 나는 되돌릴 수 없는 선을 넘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 마음은 갈라졌고 죄책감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민서는 만족해 보였지만 그것이 모든 것을 바꿀 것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지훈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다음 날, 긴장은 감지할 수 있을 정도로 뚜렷했습니다. 나는 지훈을 같은 눈으로 볼 수 없었습니다. 민서의 충동적인 행동은 내 세상의 균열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셋의 우정이 위협받고 있었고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민서는 내 마음속에 끊임없이 존재했고 지훈은 여전히 아무것도 모른 채 있었습니다. 날이 지나면서 진실은 점점 더 견디기 어려워졌습니다. 민서의 가까움은 점점 무시하기 힘들어졌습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도덕적 딜레마가 나를 갉아먹고 있었습니다. 정상적인 생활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면서도 민서에 대한 타오르는 욕망이 나를 집어삼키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결코 상상하지 못했던 것은 상황이 더욱 복잡해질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민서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는 긴장하고 결단력 있어 보였습니다. 그는 내가 결정을 내리기를 원했습니다. 압박감이 쌓여가고 있었고 사랑과 우정 사이의 선택은 나를 지치게 하는 내적 싸움이었습니다. 진실은 영원히 숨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사이의 갈등은 폭발 직전이었고 나는 그것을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감정은 격렬했고 도덕적 딜레마는 점점 더 무거워졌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기꺼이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유혹과 배신의 게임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민서는 내가 꺼지지 않는 불꽃이었고 지훈은 여전히 그의 순수함 속에 있었습니다. 서울에서의 삶은 곧 감정의 미로로 변할 것이었습니다. 나는 길을 선택해야 했지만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미래는 불확실해 보였고 사랑과 우정 사이의 긴장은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커튼 사이로 스며들어 내가 집이라고 부르는 작은 스튜디오를 비추었습니다. 또 다른 하루의 일을 준비하면서 서울의 도시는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모자이크처럼 박동하고 있었습니다. 거리에는 각자의 이야기와 비밀을 간직한 사람들이 분주히 오가고 있었습니다. 신선한 커피 향이 공기 중에 오염물질과 섞이고 넌사이는 길을 잃은 사람의 주의를 끌려는 듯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민서의 고백으로 여전히 심장이 두근거리는 가운데 나는 불확실성의 바다를 항해하고 있었습니다. 명예와 충성에 대한 한국 문화의 영향이 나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가족의 기대, 우리 삶을 형성하는 전통, 이 모든 것이 나를 가두는 그물처럼 느껴졌습니다.
친절하고 성공을 꿈꾸는 지훈은 상처받을 자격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한 민서의 존재는 나를 가능성의 심연으로 끌어들이는 자석이었습니다. 민서는 단순히 지훈의 무심한 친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꿈을 가지고 있었고 이미지와 진정성이 중요한 음악 산업에서 두각을 나타내고자 하는 야망이 있었습니다. 가까워질수록 그가 자신의 불안과 싸우고 있음을 깨달았고 그것이 나를 더욱 사로잡았습니다. 일하는 동안 민서와의 대화는 더 깊고 더 많은 것을 드러내는 것이 되었습니다. 그는 음악이 유일한 탈출구였던 소박한 동네에서의 어린 시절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각 단어는 고통과 희망의 층을 드러냈고 나는 이 복잡함에 끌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내가 지훈과 함께하는 평탄한 삶과는 뚜렷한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그날 오후 현대적인 한국 미학을 기념하는 컬렉션의 스케치를 수정하던 중 민서가 스튜디오 문에 나타났습니다. 그는 마치 달려온 것처럼 숨이 가빴습니다. 그의 눈빛은 순간적으로 내 딜레마를 잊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쓴 곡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 했지만 그의 방문에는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긴장은 뚜렷했고 분위기는 전기로 가득 찼습니다. 만약 이 노래가 너에 관한 것이라면, 그가 감정이 담긴 목소리로 털어놓았습니다. 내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우정과 그 이상의 무언가를 구분짓는 선이 빠르게 흐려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말하는 동안 내가 두려워하던 결정이 불가피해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주위의 세상은 사라졌고 우리는 통제할 수 없는 감정의 게임에 몰두한 채 존재했습니다. 말 한마디 한마디에 민서는 더 가까워졌습니다. 우리가 며칠 동안 쌓아온 연결이 시험대에 오를 참이었습니다. 그 음악의 매혹적인 멜로디는 내 혼란의 배경음악이 되었습니다. 그 대화가 끝날 무렵에는 모든 것이 이전과 같지 않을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미래가 다가오고 있었고 나는 어느 길을 따라야 할지 결정해야 했습니다. 실내의 긴장은 초마다 고조되었고 전통 축제의 북소리처럼 심장이 뛰었습니다. 민서는 너무 가까이 있어서 그의 온기를 느낄 수 있었고 그의 말은 내 안에서 울려 퍼지는 음악의 음표 같았습니다. 이 노래는 드러낼 수 없는 사랑에 대한 욕망에 관한 거야. 그가 속삭였고 각 음절은 내가 넘기를 주저하는 선을 넘으라는 초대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지훈은 그 질문이 폭풍 속에 닻을 내리려는 것처럼 내 입술에서 흘러나왔습니다. 그는 망설이며 얼굴 표정이 빠르게 변했습니다. 너는 다른 사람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만 살 수는 없어. 난 네가 갇혀 있는 것 같아.
그가 진심이 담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각 단어는 내가 안전하다고 믿었던 것을 흔드는 타격이었습니다. 그 순간 스튜디오 문이 갑자기 열리며 지훈이 들어왔고 그의 미소는 장면을 인식하자 사라졌습니다. 공기는 무거워졌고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민서는 물러났지만 나는 진실이 곧 드러날 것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내 안에서 벌어지던 싸움이 격화되었습니다. 지훈에 대한 충성심과 민서에 대한 끌림이 조용한 결투를 벌였고 미래는 사랑과 고통 사이의 가느다란 선처럼 보였습니다. 지훈은 미간을 찌푸리며 수수께끼를 풀려는 듯한 눈빛으로 나를 응시했습니다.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질문은 간단했지만 그것에 따르는 긴장은 뚜렷했습니다. 내 마음은 올바른 말을 찾으려 달렸지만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민서가 한순간에 내 세상을 뒤흔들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냥 내가 작곡한 노래를 그녀에게 보여주고 있었어. 민서가 굳은 목소리로 대답했지만 약간의 긴장감이 느껴졌습니다. 그 변명은 바람에 날려갈 것 같은 나무잎처럼 허약하게 들렸습니다. 지훈은 설득되지 않은 듯 보였습니다. 시간이 압박을 가하고 있었습니다. 재능쇼가 다가오고 있었고 나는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빠르게 결정해야 했습니다. 너는 그에 대해 어떻게 느낀 거야? 지훈은 좌절감이 드러난 채로 계속해서 물었습니다. 그 질문은 내 마음에 메아리쳤고 대답은 여전히 의심 속에 감춰져 있었습니다. 민서는 마치 이 감정의 폭풍에서 나를 인도하려는 듯한 깊은 눈빛을 보냈습니다. 혼란 속에서 나는 나의 충성심이 단순한 사랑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자기 발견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시간이 나에게 선택의 여지를 남기지 않기 전에 나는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직면해야 했습니다. 운명은 내 손에 있었고 배경에서 흐르는 음악이 나를 부르는 것 같았습니다. 분위기는 무거워졌고 예상치 못한 폭로가 공기를 갈랐습니다. 지훈은 긴장된 표정으로 주머니에서 편지를 꺼냈습니다. 이걸 봐야 해. 그가 말하며 내게 종이를 내밀었습니다. 내가 필체를 알아보았을 때 심장이 뛰었습니다. 그것은 민서가 지훈에게 쓴 사랑의 편지였고 내가 전혀 몰랐던 깊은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어떻게 이걸 숨길 수 있었어? 나는 배신감에 목소리가 떨리며 물었습니다. 민서는 시선을 피했고 이전의 확고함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배경의 음악은 마치 애가처럼 들렸습니다. 이제 좀 더 차분해진 지훈은 깊게 숨을 쉬었습니다. 나도 몰랐지만 너는 진실을 알 자격이 있어. 그의 눈빛은 강렬했지만 연민이 있었습니다. 우리 주위의 세상은 사라졌고 남은 것은 발견의 고통뿐이었습니다. 민서는 입술을 깨물고 눈물이 가득한 눈으로 나는 분노와 혼란의 물결을 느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내 질문은 방 안에 마치 조용한 외침처럼 울렸습니다. 재능쇼가 다가오고 있었지만 나는 이것이 우리 모두에게 어떤 의미인지 이해하고 싶었습니다. 시간이 촉박했고 음악은 이제 행동을 촉구하는 부름처럼 들렸습니다. 나는 그들 사이에서가 아니라 내가 진정 누구인지에 대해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민서는 얼굴에 고뇌를 드러내며 머뭇거렸습니다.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랐어. 그는 눈물 속에서 말을 더듬었습니다. 우리 셋 사이의 긴장은 끊어지기 직전의 줄처럼 팽팽했습니다. 지우는 예상치 못한 제스처로 민서의 손을 잡았고 말 대신 이해의 눈빛을 건넸습니다. 그 장면은 뚜렷한 강도로 전개되었고 나는 행동할 때가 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민서 곁에 단단히 서 있는 그의 존재는 나도 관객이 아닌 기둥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했습니다. 더 이상 두려움 뒤에 숨을 수 없다고 결심했습니다. 내가 기대고 있던 구석에서 벗어나 두 사람에게 다가갔습니다. 상황을 분석하기보다는 계획을 제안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함께 해결할 수 있어요. 라고 선언하며 내 안에 새로운 결단력이 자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눈물 속에 있던 민서는 희망의 불씨를 찾는 듯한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내 심장이 빨라졌습니다. 그것은 단지 그녀에 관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나는 모든 관련자를 만나 투명하게 상황을 처리할 수 있도록 모임을 조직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말하는 동안 내 목소리가 더 단단해지고 내 몸이 더 곧게 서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더 이상 주저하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다가올 도전에 맞설 준비가 되어 있었고 더 이상 반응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앞장서서 나아가기로 했습니다. 함께 내딛는 각 발걸음은 우리가 간절히 원했던 성장을 향한 한 걸음이었습니다. 긴장감으로 가득 찬 공기는 거의 견딜 수 없을 정도였지만 물러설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결정을 내렸고 새로운 긴박감이 내 안에서 고동쳤습니다. 가능한 한 빨리 이 회의를 잡자 라고 계속해서 말하며 민서를 바라보고 이어서 그를 보았습니다. 그는 동의의 표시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서는 눈물을 닦아내고 그의 눈에 결단력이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언제? 라고 물었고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떨렸지만 기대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 밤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즉시 행동하는 것이 유일한 현실적인 선택처럼 보였습니다. 모두가 여기 있어야 하고 빨리 할수록 좋습니다.
시간은 우리를 반대하고 있었고 내려야 할 결정의 무게가 점점 더 분명해졌습니다. 말을 할 때마다 아드레날린이 솟구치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상황을 둘러싼 거짓말을 해체해야 했고 나는 모두를 하나로 묶는 힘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내가 물류를 맡을게. 그는 이미 휴대전화를 꺼내며 말했습니다. 그가 전화를 걸기 위해 자리를 뜨자 나는 민서를 바라보았습니다. 우리는 함께 이 일을 하고 있어. 잊지 마. 라고 확언하며 우리의 역동성에서 무언가가 변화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문제에 정면으로 맞설 때였습니다. 더는 불확실함에 머물 공간이 없었습니다. 방은 희미한 스탠드 조명만으로 비추어져 있었고 나는 공기 중에 기대의 무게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제 내 옆에 단단히 서 있는 민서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고 마치 전투를 준비하는 것 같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도착하기 시작했을 때 모두가 같은 긴장을 공유하고 있음을 깨달았지만 그 전에는 없었던 희망의 불씨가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논의해야 합니다. 라고 나는 속삭임을 끊기 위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 상황을 둘러싼 거짓말은 스스로 해결되지 않을 것입니다. 각자의 눈을 바라보며 용기가 불길처럼 번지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마지막 사람이 들어왔을 때 무거운 침묵이 방을 가득 채웠습니다. 진실의 시간이었습니다. 민서는 발언을 요청했고 이어진 것은 충격적인 폭로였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희생자가 아니라 우리를 위험에 빠뜨린 계획의 일부였습니다. 충격은 천둥처럼 울렸지만 절망 대신 새로운 결단력이 나를 사로잡았습니다. 당신이 관련되었다면 이를 되돌릴 기회가 있습니다. 라고 말하며 내면의 변화를 드러냈습니다. 분노와 혼란은 초점과 전략으로 바뀌었습니다. 각 조각이 드러날 때마다 명료함이 나타났습니다. 함께 우리는 음모를 해체할 수 있었고 나는 이 싸움을 이끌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밤이 끝나갈 무렵 방은 새로운 목적의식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제 동맹이 된 민서와 나는 숨겨진 진실에 맞설 뿐 아니라 역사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힘이 되었습니다. 거짓말은 폭로되었고 각 폭로와 함께 우리 사이에 새로운 유대가 형성되었습니다. 과거의 무게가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하면서 희망이 자리 잡았습니다. 저 멀리 수평선에는 투명성과 신뢰가 지배하는 미래가 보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강렬하고 반전이 가득한 이 이야기를 마무리했습니다. 하지만 하나, 지훈, 민서의 여정은 여기서 끝나는 것일까요? 선택은 이루어졌지만 그에 따른 결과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당신이라면 그들의 입장에서 어떻게 했을까요? 이 욕망과 비밀로 가득 찬 딜레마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고 이와 같이 몰입감 있는 이야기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당장 채널을 구독하세요. 새 콘텐츠를 놓치지 않도록 알림벨을 설정하시고 항상 열정, 드라마, 감동이 가득한 우리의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더욱 자극적이고 놀라운 이야기를 준비하고 있으니 좋아요를 남기고 친구들과 공유하며 다음 챕터를 가장 먼저 시청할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놓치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